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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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푸드업, 오스윙, 오스 여러분 오스 노스로, 여러분 노스로, 여러분 노스스 인게이지 디펜스들, 노스스트원노스스트 인게이지 디펜스들, 퍼리, 그거 다 말아갔네, 해노저 씨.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로, <laughs> <싸우. 웃음> 여러분 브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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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얘네도 브롤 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스프레드 해야 돼? 주디 깔아놓을게, 여러분 디, 디펜 준비하면서 얘네 콜돌때 됐어, 여러분 대기, 대기, 여러분 스프레드 해, 너무 뭉 여러분 노스 쪽으로 런데모 버, 여러분 디펜 준비. 얘네 쿨 돌았어. 여러분 우리 인게이지 디펜스 저 보세요. 바로 3, 2, 1 인사이드 인사이드. 나인 대 나인 대 나인 대. 나이스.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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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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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프롤링 우리 프롤 계속 프롤해 줘. 이스토로 여러분 사우스 인서 푸시 하면서 프롤링 인사이드로 계속 지켜 줘. 여러분 얘네 인게이지도 곧콜될볼때 됐어. 여러분 대기. 스프레드. 생존기 준비. 여러분 그리고 인게지 디펜스 노스 볼 준비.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인게지저 보세요. 바로 와 지금 믹 사이드 나이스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브롤링 브롤링 로우는 거 계속 잡아줘. 여러분 디펜디 디펜디 펜디펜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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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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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계속 섞여. 섞여. 섞여 주대하고 깔아 놓고 섞여. 여러분 인게이지 디펜스 8초 대볼게. 아얘네상할거 같은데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노스 쪽으로 아직 안상어 대기. 여러분 노스 쪽으로 대기 노스로 방패 진볼 방패 진3 2, 1 방패 진 이쪽이야. 지금. 프레드프레드프레드다 잡아, 다 잡아 다다 그냥, 다 잡아. <laughs> <laughs> 웨스트, 웨스트 밤, 웨스트 밤, 이엠보스, 어, 이엠보스. E 여러분 e 웨스트, e 아, 이거, 리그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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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리그룸, 엠보스. 되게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여러분 리그룸, 리그룸, 리그룸. 웨스트로, 웨스트로, 워킹, 웨스트로, 워킹. 여러분 웨스트 쪽볼 준비, 웨스트 쪽. 여러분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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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도와, 도와, 도와. 디 여기 초크 디펜하고, 초크 디펜하고 되게되게대게 웨스트로 여러분 다 같이 쓰리. 투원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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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러분 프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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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웨스트로 가면서 프롤링 여러분 디펜 준비 한번 해야 돼 그래도 얘네 지금 나 몰라 컵, 클랜 몰로 많은지 어어슬름 안보이네 대기 스프레드 여러분 봉합이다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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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이거 해골 중이야 여러분 대기 섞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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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게지 디펜스 나나 찾아 노스웨스트 볼 거야 노스웨스트로 여러분 노스웨스트 여러분 노스웨스트 인게지 디펜스 바로 쓰리 투원 시발 아무도 안 먹었어 미안해 노스웨스트로 여러분, 노스웨스트로 프롤링 프롤링 보롤이 잡아줄 거야 괜찮아 노스웨스 트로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노스웨스 여러분 스프레드 해. 얘네 한번 볼라 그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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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계다 상계 여러분 다잡아줘 사우스 많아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많아 여러분 사우스로 리그로 판다 얘네 대기 대기 얘네 공합이야 끈신인진 몰라 조심해 여러분 사우스로 디펜 준비 얘네 끈신 아니야 여러분 디펜 준비 들어올라 그런다 지금 대기 먼저 볼게 바로 쓰리 1. 원 맞은 게지 여러분 맞은 게지 나이스 여러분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콜로 콜로 달피 죽었다 여러분 폴포시 폴포시 폴포시, 폴포시 웨스로 이거 다상기야 이제. 대기 응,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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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기 대기 뒤편 앞에 뒤편 여러분 대기 컴백 컴백 하지마더 들어가지 마봐 대기 대기 빼봐빼봐빼봐빼봐빼봐 네, 여러분 네, 앞에 그 샬로, 아, 샬로... 아, 아니야 노스이스로 와봐 대기 그 여러분 초코 쪽부터 지금 초코 바로 그 쓰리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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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터 그가 이제 써줘야 되는데 사우스 웨스트로 여러분 사우스 웨스터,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아네 밤밤밤 밤. 밤, 밤, 밤. 오케이, 여러분 밤디펜 네. 준비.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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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로 여러분 다시 노스이스트로 와봐. 불어울. 어 대기 대기 노스이스트 볼 준비 여러분 노스이스트 다 같이 쓰리, 두. 어 노스이스트 노스이스트 노스이스트. 사우스 웨스트로 여러분 얘네 불어울 아프다. 사우스 웨스트로와 사우스 웨스트로와 버데야 쓰면서 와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로 그냥 와. 오케이 잘했어 사우스로 오라고 여러분. 비비는 게 아니라, 빨로 와. 그가 써줘서 지연 시켜줬으면 우리 빼야지. 왜 그냥 거기 계속 있어? 와, 사우스 이스트로, 사우스 이스트로, 노스 웨스트 약해볼 준비. 대기 3리 원. 인게지 디펜스 집중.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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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트로트로트로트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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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트로 인사이드 힐업 해 주면서 인사이드 힐업 해 주고. 여러분 이스트로 더 와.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인사이드 브롤링. 여러분 웨스트쪽 볼 준비 대기 이스트로. 여러분 얘네 해노저 한번 본다. 디펜 보고. 여러분 웨스트 다같이 쓰리 포 원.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나이스. 여러분 스프레드 해서 이제 브롤링 좀 해봐. 우리 브롤 맞브롤 해. 인사이드 두비하고 다 깔아놓고 여러분 힐업 해주면서. 힐업 해주고 거대한 먹으면서 여러분 거대한 먹으면서 해야 돼. 스프레드 해. 너무 뭉쳐있다 여러분. 얘네 헤누저볼때곧 들어올 거야. 헤누저콜 돌았어. 여러분 대기. 노스 웨스터로 여러분. 노스 웨스터로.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여러분 힐라이 너무한데. 여러분 인, 인게이지 디펜스 집중 3, 4, 1. 인게이지 디펜스 나이인데. 다 같이 나이스 콜라 두갔다 여러분. 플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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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링. 음. 개발 나힐 한번만. 플로링 플로링 플로링. 나이스 여러분 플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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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링. 플로 플로 플로. 여러분 주대하고 깔아줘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분 인게이지 디펜스 집중 5초 뒤에 대기 4초. 여러분 크게 볼게 인사이드 바로 3 4 1인게지티피스 퇴발 좀만 더 로우 난거 브롤링 여러분 스프레드 인게지 바가스만 스프레드 해야 돼 얘네 브롤링 여러분 비밀만 우리 아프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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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생존기 계속 유의하면서 여러분 너무 뭉쳐있어 우리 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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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게지티피에스 3초 뒤 인사이드 볼 준비 2초 여러분 노스이스트 바로 3 4 뭐 나있는데 SE에 원작갱 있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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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프로링프로링프로링프로링 오케이 브로링프로울링 여러분 박주 지켜 아 여러분 프로링 좀만 더 하면 이겨 헬리온 계속 키면서 저 보세요 이제 대기 주디 깔아놓게 주디 안에서 힐업 받고 주디 안에서 힐업 우리 힐업이 좀 안된다 힐업 없나 별로? 여러분 이 보세요 없대, 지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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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세요 인사이드 바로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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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인사이드. 롤링 여러분 인사이드 킬럭 계속 해주고 킬러도 계속 도망다녀 이신 당할 것 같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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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이스트크 얘네 킬러 이거 잘라먹게 을아 상계다 이거